알고는 있는데 막상 실천하긴 어려운 꿀팁들. 당장 필요 없다고 넘기면 나중에 반드시 후회합니다. 정리해둔 내용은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 가능해요. 놓치지 말고 지금 확인해보세요.
오늘은 휴대폰만 있으면 빠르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초간단 방법, 바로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혹시 급하게 자금이 필요하신 분들, 다른 대출은 조건이 까다롭거나 신용조회조차 부담되셨다면 잠시만 집중해주세요. 핸드폰 소액결제 현금화는 본질적으로 대출이 아니라서 따로 신용기록이 남지 않고 특정 상품권이나 아이템을 구매한 뒤 이를 되팔아 현금으로 만드는 구조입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공식업체에서 직업 소득 상관없이 이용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이죠. 정식 등록된 안전한 금융 플랫폼만 정식으로 상담까지 진행해주기 때문에 절차가 더욱 간단하고 투명해졌습니다. 이 방법을 모르고 그냥 포기하면 손해일 수도 있습니다. 궁금하시면 끝까지 봐주세요. 진행 과정은 크게 두 단계로 요약할 수 있어요. 먼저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로 상품권을 결제한 뒤 공식업체의 전문 상담사의 안내에 따라 그 상품권을 판매합니다. 그러면 보통 오 분에서 십 분이면 현금화가 이루어지는데 수수료도 정말 낮다는 겁니다. 또한 앞서 잠깐 말씀드린 대로 신용조회가 필요 없어 기록도 남지 않아 연체나 부직 상태여도 문턱이 낮다는 특징이 있죠. 소득증빙이 어려운 분들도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높은 승인 확률을 기대할 수 있는 공식업체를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확인해보세요. 심지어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만을 지원하는 전문 상담사가 대기 중이어서 어떤 상품권을 어떻게 구매 판매하는지 친절하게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정식 등록된 시스템이라서 사기 걱정도 크게 덜었고 상담만 받아보셔도 내 조건에서 얼마나 가능한지 알 수 있습니다. 제가 해보니 생각보다 쉬웠어요. 이제 더 이상 금전 문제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안전하고 빠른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 방법으로 숨통을 틔워보세요.